으, 으아, 징그러. 으, 으, 냄새. 근데 난 왜 데려온 거야?
음, 너는 데코레이션.
으, 으아!
응? 응, 고기 있어요. 고기 시, 싱싱해요. 저가
장사 잘한다. 잘 팔리겠다.
밤새 톱질해서 피곤하단 말이야. 아, 이러다 저거 우리가 다 먹겠는데.
너나 처먹어. 난 딴 거 줘.
변식하면 키 안 큰다.
죽을래? 돈도 없는 게.
이 조그만 게 진짜. 자, 싱싱한 고기가 왔어요. 발, 다리, 몸통, 각종 구성물 있어요.
아우, 쪽팔려.
싱싱한 고기가 왔어요.
에?
와, 고기다. 맛있겠다.
이거 얼마예요? 에, 이제 좀 오네.
저기 그 말한 건 얼마예요?
예. 에, 얘는 먹는 게 아니라.
삼만 원에 어때요?
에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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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에, 음, 에.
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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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뭐가 그렇게 좋냐?
다 팔았잖아. 당분간 일 안 해도 되겠다.
한심한 새끼.
음, 그럼 네가 먹여 살리던가.
나도 확 팔아버리지 그랬냐?
<laughs> 오늘 저녁은 피자다.
아, 아. 우와.